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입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오늘이 저희들이 국민동의 청원한 마지막 날입니다. 그죠?
예, 예.
네. 그래서 그런지 이전에 이제 댓글 다신 분들이 많이 댓글을 올려주셨는데요. 이번 주 댓글 중에 어떤 게 있냐면, 협회비 안 내면 어떻게 되나요? 회답 좀 주세요. 이런 댓글을 다셨어요. 협회비 안 내면 어떻게 돼요?
협회비 안 내도 나중에 협회에서 내용증명 보내면 내야 돼요. 협회비는 내시는 게 맞는 거고요. 협회비를 그 얘기하시는 분들은 협회에서 해주는 일도 없는데 협회비 내는 그 자체가 아까운 거죠.
네.
협회도 각성할 문제예요.
<laughs> 네네.
예, 예.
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안 내면 나중에 개인 번호판 팔 수가 없다고 하는데 누구 말이 맞는지, 이런 댓글 달았어요.
맞아요. 번호판을 팔게 되면은 그 지역에 팔게 되면은 그 협회비를 다 정산해야만이 서류가 진행이 돼요.
네. 네.
타 지역으로 가면 상관이 없는데, 타 지역으로 가면은 협회비 안 내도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협회에서 내용 증명을 보내서 협회비 미납분을 내라고 연락이 와요. 예, 예.
네. 그럼 결국은 협회비 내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협회에서 제대로 일을 해주고 협회비 받아가면은 기사분님들 이런 댓글 달 일이 없는데, 협회에서 해주는 일도 없는데 협회비만 따박따박 떼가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네. 네.
예.
네. 이번 댓글은요. 화물기사를 위하지 않는 협회는 존립의 의미가 없다. 용달협회는 해체하라 이랬는데 좀 과격하게 표현하신 것 같아요.
예, 예.
불만사항을 갖다가. 예, 앞으로 좀 용달협회가 어떤 식으로 해야 좀 발전할 수 있을까요?
예, 용달협회가 발전하려면은 지금 본인들을 위한 협회가 돼서는 안 되고, 우리 차주분님들을 위한 협회가 돼야 되는데, 이게 시급히 개선을 문제예요.
네.
용달협회도 본인들을 위한 협회지 우리 기사분들을 위한 협회가 아니에요. 제가 지금 이번에 국민청원 진행하면서 보니까 완전히 겉과 속이 다르더라고.
네. 네.
이런 협회는 없어져야 되는 거고, 혁신해서 젊은 층이 협회에 나와가지고 협회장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게 협회장 선거 그 방식 자체부터 뜯어 고쳐야 돼요. 대의원 5, 6명이 나와가지고 협회장을 만든다든가 그런 세상에 법이 어디 있어요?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대의원 몇 명이 협회장을 뽑냐고요.
네.
그 협회장 뽑는 그 제도 자체가 혁신을 해서 바꿔야 돼요.
네.
그리고 누구나 투표해서 뽑을 수 있는 공정한 협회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네. 직선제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직선제로 가야 되는 얘기예요.
네.
지금 몇몇이 대의원 몇몇이 협회장을 뽑는 시대는 아니라고 봐요. 예, 예.
네.
용달협회도 자기들만을 위한 단체가 아니라 화물 차주님들을 위한 그런 이익단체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죠?
지금 용달협회 협회장으로 앉아 계시는 분들 지금 평균 그 자리에 몇 년 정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지 통계를 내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보통 20, 30년이에요. 보통 20, 30년.
네.
그러니 무슨 협회가 발전이 있겠냐고요. 예, 예.
네, 네. 대표님, 이번 댓글은요. 이원복 대표님, 12월 15일 지나고 다시 청원 부탁드립니다. 며칠 안 남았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많은 인원이 동의할 줄은 생각도 못했습니다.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대표님, 12월 15일 지나고 나서 다시 청원 부탁드린다는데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지금까지 저희가 자료를 정리해가지고 제가 직접 하게 되면 또 이런 배단이 나올 거예요.
네. 네.
매매업자가 주관이 돼서 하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하는 쪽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이 쪽에 하시면은 저희가 그동안 모아놓은 자료나 저희가 유튜브 방송에서 수시로 방송을 해서 누군가 대표가 나온다면 저희가 그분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할 예정이에요.
네.
그렇다고 조합에서 이건 하지는 않으리라고 봐요. 예, 예.
네. 대표님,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번 주 들어서 화물차 운송 수수료 인하에 관한 청원건은 국민동의 청원이 많이 숫자가 올라왔더라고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매다기 설치에 관한 법은 일단은 소형차 위주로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큰 차도 얼마든지 가능한데 그동안은 수수료 인하율을 대해서 소형차만 위주로 하다가 보니까 대형차 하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많이 합류를 하신 거예요. 아, 우리를 위한 법이라는 걸 알고 했는데 청원 동의가 좀 늦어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다음에 하신다면 우리 화물 하시는 분들이 주체가 되신다면은 그만큼 뒤에서 저희가 충분히 지원을 할 예정이에요.
네.
예, 예.
이번에 보니까 화물차 화물운송 수수료 인하에 관한 청원은 8,000명이 넘었더라고요.
예, 예.
그렇다면 협회에서 나서면 분명히 5만 명 넘기는 거는 일도 아닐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주체가 누가 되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예.
네. 그래서 화물차주님들이 협회에다가 이걸 강력하게 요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네. 다음 댓글은요. 늘 수고 감사드립니다. 답답한 현실이나 기사님들 뭉쳐야 합니다. 그랬는데, 국민동의 청원 숫자가 안 올라가는 걸 보고 아마 이런 댓글 다신 것 같아요. 그죠?
누군가 나서서 한 번만 더 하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누군가 한 분 나오신다면은 저희가 적극 정말 지원을 할 거예요.
네.
예, 예.
네. 이번에는 어떤 댓글이냐면요. 이것도 국민동의 청원에 관한 댓글인데요. 뭐냐면 이런 청원이 있는지조차 모르는 분이 대부분입니다. 홍보만 되었다면 청원 링크 접속해서 동의 5만 넘었을 겁니다. 문자로 알리지 않으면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튼 수고하셨고 감사드립니다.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말고 홍보 루트가 만들어진 후에 다시 청원하면 됩니다. 그랬습니다.
저희들이 상대방의 연락처를 모르니까 문자를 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저희가 그래서 협회로 손편지도 보내고 이걸 전 회원들한테 문자 메시지 전송해달라고 요청도 했는데 협회에서 묵살을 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협회 차원에서 협회에서 조금만 신경을 쓰면 충분히 가능하리라는 법이에요.
네.
예, 예.
네. 이번 댓글은요. 중요한 건 화물차 하려는 사람들이 이런 영상을 보지 현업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안 봄 그랬습니다. 현업에 있는 분들은 일하기 바빠서 안 보는가 보죠, 그죠?
현업에 계시지 않는 분도 이번에 많이 동참을 해주셨어요.
네.
동참을 해주시고 저희한테 전화도 오시고 하시는 분들 말씀이 본인은 화물업계에 종사하지 않아도 이 뜻을 보니까 국민적으로 청원을 해서 충분히 동의해 줄 만한 가치가 있다고 느껴서 전화도 직접 오신 분도 계세요.
네.
예, 예.
네, 네. 실제로 화물하시는 현업에 있는 분들이 중요한데 그분들은 바빠서 아마 이런 영상을 못 봤을 것 같고, 그래도 화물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즉 화물을 하시려는 분들이나 그와 관련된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많이 동의해줬다 이런 취지의 댓글 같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도 적은 인원이 아니에요. 8,000명이 넘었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도 굉장히 감사를 드리고 다음에 다시 시작하게 된다면 틀림없이 이건 청원이 통과되리라고 봐요.
네네. 네.
예, 예.
네네네. 그와 관련한 댓글입니다. 와, 5,000명 넘었네요. 이번에는 힘들겠지만 아무래도 홍보가 많이 부족했나 보네요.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받지 못합니다. 다들 화이팅입니다. 그랬습니다. 다음에 하시는 분들은 협회가 좀 뒤에서 뒷받침을 해주면 충분히 한 달 안에 5만 명 넘을 것 같습니다. 그죠?
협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만 문자 메시지만 보내줘도 이건 100% 달성될 문제예요.
네. 네.
협회에서 뒷짐지고 있기 때문에 안 된 거예요.
네.
예.
이번 댓글은 아마 국민동의 청원 숫자가 부족한 거에 대한 그런 좀 자괴감이 드셨는 것 같은데요. 뭐냐면 참으로 비참한 생각만 듭니다. 아무리 어리숙하다 해도 유유, 이런 댓글을 다셨는데 이건 제가 볼 때 너무 바빠서 못 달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청원 동의하는 링크도 굉장히 어렵게 나왔더라고요.
네네.
다음에 했을 때는 청원 어떻게 하는 그 과정을 상세하게 풀어가지고 그걸 같이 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네네. 이번 댓글은 국민동의 청원에 대해서 좀 평가를 해준 그런 댓글인 것 같아요.
예, 예.
저조한 이유, 1.2톤 이하 차주들만 관심 있고 5톤 이상들은 아예 관심이 없음. 큰 차들은 오히려 독이라고 생각함. 지금 죽어라 소형차들만 청원 중 그랬는데 이게 실제로 톤수에 따라서 이런 서로 간의 이익이 달라지나요?
아무래도 좀 달라지겠죠. 처음에는 그래서 소형차 위주로 이제 많이 진행을 했는데 갑자기 폭발적으로 확 늘었잖아요. 늘은 거는 중대형 차 하시는 분들도 뜻을 공감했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늘어난 거지. 다음에 했을 때는 중대형을 관장하는 협회나 소형차를 관장하는 협회에서 문자 메시지 일주일에 한 번씩만 띄워줘도 이 법은 충분히 통과되고도 남을 만한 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은 없어지는 게 아니고 이 내용으로 해서 다시 청원이 들어가게 된다면은 틀림없이 효과가 나리라고 봐요.
네.
예.
네. 톤수별로 주로 많이 차이가 나는 게 화물차 운송 수수료 부분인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소형차는 차가 적다 보니까 금액이 적은 거고, 중대형으로 갈수록 운반비는 비싸도 그만큼 더 칼질도 심해지는 거죠.
네.
예, 예.
네. 화물차 미터기 장착법도 톤수에 따라서 이해 득실이 다른 건가요?
큰 차 하시는 분들은 거의 호응을 안 하시더라고.
네.
적은 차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가능성을 보고 얘기를 하는데, 큰 차도 충분히 가능한데 너무나 본인들 안목으로 생각하시는 거죠. 예, 예.
네. 그러니까 지금도 개인 택시도 메타기로 가는 데도 있지만은 때로는 그 손님이 요구해서 하루에 얼마 이렇게 개인 택시 운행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개인 택시도 그러잖아요. 일반 개인 택시 중형이 있고 대형이 있고 모범이 있고, 개인 택시도 고급화돼 가지고 요금이 다 틀려요.
네. 네. 네, 네.
틀리는데 화물차도 그러니까 톤수별로 얼마든지 계산해서 금액 측정이 가능한데 너무나 안일하게 생각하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소형차들은 메타기 달고 큰 차들은 그들만의 방식에 따라서 하루에 얼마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 건데, 그렇다 그러면 이 동의에 좀 청원을 해주셔도 됐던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큰 차 하신 분들도 저는 많이 동의했으리라고 봐요.
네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저도 하면서 화물을 하시는 분들 원망하는 그런 생각은 전혀 안 들었어요. 오히려 좀 많이 동의하려고 많이 노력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죠?
그러면요, 얼마나 많이 노력들을 해주셨어요.
네네.
우리 그리고 특히 영운모 회원님들한테 내가 가장 큰 감사를 드리는 게 우리 영운모 회원님들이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주신 거예요.
네.
예, 예.
네네.
협회보다 더 나은 거예요. 영운모 회원님들이.
네. 네네.
예, 예.
그리고 대표님도 정말 고생하셨어요. 한 달 동안 그냥 이리저리 전화하시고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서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laughs> 이번에 이제 자료 많이 축적했으니까 다음에 우리 화물하시는 분이 나오면은 우리가 이 축적된 자료를 그대로 다 드릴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뒤에서 우리는 주체에서 빠지고 그분이 주체가 될 수 있게끔 우리가 뒤에서 최대한 서포트 해줄 거예요. 예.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네. 오늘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화물차 댓글 소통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